관종 드러내놓는단 말이야. 자꾸만 나는 내 업적은 이렇다, 내 업적이 이렇다. 그로 인해서 오히려 내 명성이 실추가 된단 말이야. 이 사람은 이거 조심해야 돼. 이것만 조심하면 그래도 괜찮단 말이야. 근데 작년, 재작년 이 사람은 너무 거기에 내가 주인공이 되려고 했단 말이야. 내가 주인공이 되면 안 돼. 우리 종교인은요, 주인공이 아니고 그냥 길잡이가 돼야 되는데 이 사람은 주인공이 되려고 했단 말이야. 그래서 조금 뭔가 모르게 내가 시끄러워라 했고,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근본적인 것까지 우리가 부정을 하면 안 돼요. 이 사람이 어쨌든 기도는 많이 돼가 있는 분이라고 나와요. 돈은 높은 분이라고 나와요. 하지만 중요한 거는 그 도를 우리가 정의롭게 써야 되고 많은 인간들을, 많은 사람을 이롭게 하기 위해서 써야 된단 말이야. 이 사람은 지금 그게 내 거인 것처럼 써먹으려고 해.